옛날 같았으면은 체력이 구는커녕 이미 죽어 있었을 건데 로테이션이라서.
내게 걸맞는 전장이.
가자 아서!
역적의 저편에 있는 영광을 향해.
가자! 영광을 향해!
후끈 달아올라, 후끈 달아올라, 후끈 달아올라, 후끈 달아올랐는가?
아, 후끈후끈하다. 어, 후끈후끈해. 아주 그냥 후끈후끈 하는구만. 진화해서
끝내겠습니다.
그저 곧장 영광으로 향한다. 승리를 맹세하마.
요거 잡고 요거 잡고
죽어서 빛나리.
이때 핸드에 딱 바이브카으, 핸드에 딱 바이브카으가 있으면은 바로 그냥 버프 끼얹으면서.
나로는 만족 못해?
아, 가웨인 킹가시네, 킹가. 놀랍게도 헥터가 등판하면은 다 정, 다 아니고 세 마리 정됩니다, 이거.
목을 노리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헥터 등판하면은. 놀랍죠?
모두 불태웠어.
내 놈의 머리도 떨어뜨려 주마. 이 상황은 아직.
와, 나는 가웨인, 가웨인 거기다 카드를 또 써가지고 만든 거를 저거는 그냥 헥터로 그냥 끝내버려.